안녕하세요. 해외거주 한인 네트워크 바다님들. 요즘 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관련해서 또 한번 시끌시끌했죠.
아, 네. 그 교황 이미지 말씀하시는 거죠?
맞아요. 본인을 교황처럼 묘사한 AI 이미지를 소셜미디어에 딱 올렸는데 이게 정말 큰 화제가 됐습니다.
그렇죠. 뭐 사진 자체도 그렇지만 그 시점이나 맥락 때문에 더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는 바다님들이 보내주신 여러 기사들, 뭐 데일리 비스트나 뉴즈윅 같은 외신 기사랑 소셜미디어 반응들 보면서요. 이게 대체 왜 나왔는지 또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좀 깊이 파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그냥 이런 일이 있었다. 이게 아니라 왜 하필 지금이냐. 그리고 사람들 반응이 왜 이렇게 극명하게 갈리는 거냐. 그 속을 좀 들여다보는 게 중요하겠죠. 자료들 속에 실마리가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그 이미지 얘기부터 해볼까요? 이게 보니까 흰색 교황복에 금장식도 있고,
네. 교황 모자에 십자가 목걸이까지. 꽤 디테일하더라고요.
네, AI가 만들었다고는 하는데 상당히 구체적이었어요.
근데 그게 나온 시점이 정말, 정말 흥미롭습니다. 아시다시피 프란치스코 교황이 4월 21일에 선종했잖아요.
네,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도 장례식 갔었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미지 올리기 직전에는 기사들한테 농담처럼 나 교황 되고 싶다 뭐 이런 말도 했었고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네. 거기다가 또 중요한 게 5월 7일부터 차기 교황 뽑는 콘클라베가 시작될 예정이라는 거예요.
와, 여러 상황이 진짜 절묘하게 맞물렸네요.
그렇죠. 특히 예전에 그 프란치스코 교황하고 트럼프 대통령 사이에 뭐 이민 정책 같은 걸로 좀 의견 차이가 있었잖아요.
네네. 그 벽 말고 다리를 만들라는 메시지, 장례식에서도 나왔다고 하고요.
맞습니다. 그런 복잡한 배경이 있으니까 이걸 그냥 단순한 농담으로만 보기는 어렵다는 시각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반응이 그렇게 갈렸군요.
네. 비판하는 쪽에서는 뭐 자료에서 보셨겠지만 신성 모독이다, 역겹다, 이건 가톨릭 신자들에 대한 모욕 아니냐, 뭐 이런 격한 반응들이 많았죠.
네, 심지어 전 공화당 전국위원회 의장이었던 마이클 스틸이나 그 루스벤 기아그트 같은 역사가는 이걸 좀 권위주의적인 지도자 숭배 현상, 이런 거랑 연결해서 경고하기도 했고요.
십계명 다 어긴 사람이 무슨 교황 행세냐 이런 비판도 있었고요.
아, 상당히 날선 비판들이네요. 근데 또 반대로 이걸 되게 쿨하다, 재미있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꽤 많았어요.
맞아요. 코미디언 테렌스 K. 윌리엄스 같은 경우는 이거 완전 전설적인 트롤링이다 이러면서 웃었다고 하고.
하하, 트롤링이요?
네. 그리고 뭐 메가보이스 같은 트럼프 지지 계정들은 와, 역대 최고의 교황이 될 거다 뭐 이렇게 치켜세우기도 하고요.
그건 좀 과한 것 같기도 한데.
그렇죠. 또 언론이 난리칠 거 알면서 일부러 저러는 거다 이러면서 상황 자체를 즐기는 듯한 반응도 많았어요.
아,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그런 스타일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통쾌하게 느꼈을 수도 있겠네요.
네, 뭐 그런 분석도 가능하죠.
주류 언론이나 비판 세력에 대한 반발 심리 같은 게 작용했을 수도 있고요. 심지어 공화당의 린지 그레이엄 상원의원도 농담처럼 교황 겸 대통령, 뭐 장점이 많겠네 이런 식으로 거들었으니까요.
아, 맞다. 그 제이디 밴스 부통령하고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 얘기도 있었죠.
네네. 루비오 장관이 뭐 미혼 카톨릭 남자는 누구나 교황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농담하니까 밴스 부통령이 그걸 받아서 X에다가 여기 독실한 카톨릭 신자를 위한 자리 비었다 이러면서 루비오 장관 추천하는 듯한 글 올리고.
네, 그런 일도 있었죠. 참.
근데 이게 흥미로운 게요. 백악관 쪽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이런 식의 상징적인 인물로 묘사한 AI 이미지를 쓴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정말요?
네, 지난 2월에도 뉴욕시 혼잡 통행료 계획 폐지했을 때 트럼프 대통령을 왕처럼 묘사한 AI 이미지가 백악관 관계자 통해서 공유된 적이 있어요. 트럼프 본인도 왕이여 영원하라 뭐 이렇게 썼었고요.
그렇군요. 이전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다니. 이번 교황 이미지가 좀 더 다르게 해석될 여지가 있겠네요.
그렇죠. 하나의 패턴으로 볼 수도 있는 거죠.
자, 오늘 저희는 트럼프 대통령의 이 교황 AI 이미지 게시 사건, 그리고 이걸 둘러싼 정말 뜨겁고 또 극명하게 엇갈린 반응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네, 이 사건이 바다님들께 또 우리 모두에게 뭘 생각하게 할까요? 아마 요즘 정치가 이미지를 어떻게 쓰는지, 또 AI 기술이 이런 소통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뭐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사회가 얼마나 나뉘어 있는지도요.
네. 보내주신 자료들을 통해서 이런 여러 가지 측면들을 좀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네, 어떤 질문이죠?
정치 지도자가 자신을 뭐랄까 종교적인 최고 권위자 같은 상징에 비유하는 거, 이런 이미지를 사용하는 행위가 오늘날 정치 담론이나 리더십 스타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아, 의미심장한 질문인데요. 정치와 종교, 그리고 이미지의 힘, 한번 곱씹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해외 거주 한인 네트워크 바다님들과 함께한 심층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